어휴, 맛있겠다. 야, 바다 내음이 그냥 훅 올라오는구나. 친구가 조금 전에 전화가 왔는데요. 보송장에 가서 오징어인가 낙지인가, 오징어 사가지고 왔다고 연락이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오토바이 소리가 나니까 금방 올라오겠네요. 오징어가 요즘 제철이라고 보니까 뉴스에도 뜨고 하던데, 그리고 대파 친구가 심어놨는데 한 몇 개 뽑아가지고 오라 그랬더니 지금 뽑아가지고 오고 있어. 백수도 따라오고. Thank you. Thank you. 아, 금방 갔다 왔네?
나 모자 쓰고 왔잖아.
어.
카메라 될 줄 알고.
카메라 될 줄 알고? 그럼, 아유. 야, 대파가 진짜 크네.
얘가 얼린 거 아니야. 얼린 거 안 사.
그니까 생으로.
그래.
야,
먹물 나온 거야, 또.
어휴, 이게 엄청 많은데?
그러니까 10,000원.
어? 엄청 많아.
10,000원 주고 산 거야.
10,000원?
어.
야,
옛날에 하나에 10,000원씩 팔았대, 처음에.
그렇지. 하나에 10,000원씩이라고 뉴스에 나오더라고.
세 개인가 다섯 개인가 그래.
근데 요즘에 오징어 철이니까 좀 더 싸겠지.
많이 준다고.
가.
떨이라고. 아니, 떨이라고.
아우, 떨이 진짜 맛있겠네.
주더라고. 갖고 와라고. 어.
가, 커피 한 잔 갈아줘.
아니, 아니, 막.
어?
백수 안 따라왔지?
왔어.
그럴 것 같아. 백수 이리 와.
커피 한 잔 갈아주고 가라니까.
아니, 됐어.
맛있게 먹을게. 아, 야, 이게 맛있겠다. 모든 제철에 나는 것들이 맛있다고. 야, 이거 이제 한참 이제 크는 애들이구나요. 야, 야, 혼자 이거 어떻게 다 먹어? 아, 봅시다. 꺼내놓고.
<laughs> 오징어를 바쁘셨나 보다. 오징어가 이게 여기까지 함께 물렸네. 아니면 살았나? 갑오징어잖아. 이야, 이 갑오징어가 더 비싼 거 아니야? 세상에. 몇 마리야 이게? 네 마리. 어휴. 이야. 얘를 어떻게 해야 맛있겠나. 그냥 오징어가 방송에는 나오던데 귀한 갑오징어를 써가지고 왔네. 그러니까 얘는 뭐 그냥 넣어야지. 이게 냄비가 이게 1인용이라 적구나야.
소금만 좀 넣고 오징어 맛을 느껴봅시다. 오, 맛있겠군. 또 냄새가, 이게 바다 내음이 그냥 산속에 확 퍼진다. 어휴, 맛있겠다. 야, 바다 내음이 그냥 훅 올라오는구나.